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삼십삼 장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 버리고. 사백팔십삼 장 찬송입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주여 보배 피로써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맑히소서. 흰 눈보다 더 희게 죄를 씻었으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는 영화롭고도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와 함께 그곳에 길이 살겠소니 이런 소망의 삶은 참된 행복이라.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또 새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른 아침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눈을 떴을 때 깊은 어둠에서 우리가 깨어나는 것처럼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육신의 눈을 뜨게 하셔서 하나님의 세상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나아가는 귀한 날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오니 주 성령께서 한 사람 한 사람 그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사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노력 속에 우리가 원하는 것에 집착할 때에 하나님 모든 것을 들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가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내 가정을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또 우리 교회가 평안하기를 간구해도 교회가 세워져 있는 이 땅과 우리 가정이 세워져 있는 이 땅의 역사가 하나님 보시기에 평안하고 늘 안정된 삶의 터전이 되어야 할 터인데, 하나님 바라옵기는 주께서 이 역사를 주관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되어져가는 모든 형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익을 중심으로 해서 생각하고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갈등이 많아지기 시작하고 서로를 이해하기보다는 배제하려고 더 애쓰는, 그것이 우리들을 더욱더 곤고하게 만드는 삶의 자리일진데, 이 땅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을 이야기하고 용서를 이야기할 때에 성령 하나님 바라옵기는 넉넉히 수용하고 용납할 줄 아는 마음이 이 세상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그 세상 속에 우리가 온전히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내 삶의 수고 위에 성실의 기쁨과 감사가 있는 오늘의 일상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가 이 땅에 가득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함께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그저 자신의 삶을 바라보면서 수고하고 웃음 가득한 인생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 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라. 아멘. 이제는 말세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 장에서는 거짓 선지자들을 계속 얘기했죠. 거짓 선지자들의 그 밑바탕에는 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니라 탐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탐욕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사용되어지는 언어들, 그러니까 탐욕 가운데 사용되어지는 교회의 언어들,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사용하는 그 언어들이 다 포장은 잘 되어 있지만 그 결국은 다 탐욕으로 드러나니 그 말들이 다 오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탐욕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 뭐냐, 탐욕이 어떻게 드러나느냐라고 할 때에 베드로 사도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자의적으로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탐욕을 가진 사람이 말씀을 읽을 때 자기중심적으로, 자, 자기 스스로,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해가는 것이죠. 탐욕이 가득한 사람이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합니까? 자의적으로, 자기중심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을, 나와 다른 누군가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 정도, 나의 이득을 위해서 필요한 사람의 정도. 그러니까 공허한 말을 만들어내고 거기에 대한 태도를 갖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자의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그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세상이 누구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느냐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이죠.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하여 베드로 사도는 굉장히 먼저 조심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편지를 쓰는 이유가 무슨 일깨웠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생각나게 하여. 이 절에는 끝에 보면 이것을 알, 어, 어, 기억나게 하려 하노라. 생각나다, 기억나다, 이 말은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억나게 한다, 있는 것들을 기억나게 하는 것이거든요. 이거는 여러분 앞서 일 장에서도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 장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아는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런 표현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십삼 절에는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생각난다는, 기억난다라는 건 이미 있다라는 거거든요. 뭔가가 있는 걸 한참 시간이 지나도 그것을 생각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미 있는 것을 생각나게 한다라는 게, 그러면 이미 있는 게 뭐냐? 다시 삼 장으로 가보시면 이 절 말씀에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 그 다음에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 또 많은 사도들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뭐하는 거예요? 생각나게 한다라는 거예요. 생각나게 하는 거죠. 왜 생각나게 해야 되느냐? 시간이 많이 흘렀거든요. 복음을 받아들였던 그 시간이 많이 흘러서 그 삶의 여러 가지 우여곡절들, 우여곡절들 속에서 잊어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뭐예요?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살다가요, 교회를 다니다가 이게 시간이 지나죠. 교회 여러 가지 뭐 또 하다가 세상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잖아요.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고, 그러다가 뭘 잃어버리기 시작하냐면 믿음을 잃어버리기 시작하죠. 그럼 왜 믿음을 잃어버렸느냐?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믿음을 잘 이, 이, 이끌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들은 뭐냐면 생각함입니다. 생각함. 제가 이 새벽마다 생각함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죠. 새벽에 여러분들이 어, 무슨 일이 있어서 불을 켜야 될 때 있잖아요. 깜깜할 때 불을 켜잖아요. 그럴 때 스위치를 딱 눌렀는데 불이 들어오면 그 다음 생각을 안 합니다. 당연히 불이 들어오니까. 그런데 생각함이란 언제 오느냐면 불을 켰는데 불이 들어오질 않아요. 그러면 생각하죠. 어? 왜 안 들어오지? 그럼 한번 생각하죠.
그 다음에 또 생각합니다. 전기가 나갔나? 또 다른 생각을 하죠. 전등이 나갔나? 그 다음에 또 생각해요. 아니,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날이 밝으면 무슨 조치를 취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계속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생각의 단초는 어디로부터 나왔어요? 전구가 불이 안 들어오는 거로부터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불이 안 들어왔다는 건 뭐예요? 늘 하던 일들로부터 낯선 상황이 닥쳐왔을 때가 생각함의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잘 이어가려면 생각하라고 돼 있고 말씀을 생각해야 되는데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방, 상황이 있죠. 늘 평범하면 말씀이 잘 생각이 안 나요. 그래도 말씀이 생각나면 제일 좋은데 잘 안 나거든요. 그럴 때는 뭐예요? 예기치 않는 우리의 여러 가지 일들이 부딪혔을 때 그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럴 때 뭐가 되는 게 말씀이 생각나는 자리입니다. 그런 낯선 상황이 닥쳤을 때 생각하는 것도 참 훌륭한데 더 훌륭한 건 뭐냐면 늘 생각해 보는 것이죠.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말씀을 생각하는. 누군가를 늘 생각한다라는 건 다른 말로 말하면 사랑하면 생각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면 생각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손주 사진을 왜 사진에, 핸드폰 사진에다가 제일 먼저 바탕화면에 깔아놓습니까? 사랑하니까, 자꾸 보고 싶으니까, 자꾸 생각하고 싶으니까 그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들이 뭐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베드로 사도가 주시는 말씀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기억나게 하려 하노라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거짓 사도들은 탐욕이라고 돼 있고 탐욕은 뭐로 들어요? 자의적이고, 자의적으로 뭘 보는 거예요? 성경을 보고, 자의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그런 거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베드로 사도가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여러분 일 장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먼저 알 것은 이렇게 돼요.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그렇죠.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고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다. 이거 누구를 상대로 하는 얘기냐면 거짓 선지자들을 상대로 하는 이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네들이 이, 이 거짓 선지자들이 이 말세에 무슨 짓을 하느냐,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상한 짓들을 해요. 그게 뭐냐면 여기 이제 조롱한다라고 돼 있죠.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한다라고 돼 있죠. 이 조롱한다라는 이 우리나라 말로 번역한 것은요, 이 하나님이 원래 주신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우선인 것이 자기의 뜻이거든요. 이건 그런 얘기가 아니라는 걸 뻔히 알면서도 자기의 이익의 관점에서 그것을 이렇게 변화시키는, 변질시켜버리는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조롱한다라는 말은 비아냥거린다는 그런 뜻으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하, 자기도 알아요. 이 거짓 선지자도 이건 무슨 뜻인지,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그런데 그것대로 하면 누가 손해가 되느냐면 내가 손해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뻔히 알면서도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바꿔버리는 거죠. 누구의 이익의 관점에서? 자기의 탐욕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꿔버리는 거거든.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조롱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한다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조롱하는 내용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그것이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거야 라는 이야기가 뻔히 알면서 그것을 살짝 바꿔요. 어떻게 바꾸느냐? 여러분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르되 이렇게 해놓고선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예수님이 심판하러 오신다고? 그런 게 어딨어? 봐, 지금부터, 옛날부터 지금까지 세상에 하나도 바뀐 적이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도 변하지 않았잖아요, 세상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뭘 오셔 오시기는 그런 거 어딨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시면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합니다. 일부러 잊어버렸다. 자, 이 얘기에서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어. 요 앞에 있는 내용을 뭘 얘기하느냐면 노아의 심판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요. 하늘에서 물이 내려왔고 땅에서 물이 솟아가지고 땅이 온 세상이 다 물로 덮여져 있었던 때가 있었잖아요. 그 심판의 때가 한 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일부러 잊어버린다. 그러죠. 일부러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액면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그 말씀을 왜곡시키는 자들이 누구냐 하면 이 바로 이 거짓 선지자들이고, 그 거짓 선지자들이 왜 그럼 그런 일들 하느냐? 탐욕스러워서 현세적이거든요. 주님이 다시 오시면 자기들은 큰일 나지 않겠습니까? 모든 걸 세상을 심판하시는데 어떻게 자기들이 좋겠어요? 이 땅이 좋고 탐욕이라는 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이니까. 그런데 그것을 살짝살짝 왜곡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기억하고 생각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 신앙의 자리 속에서 제일 잘해야 되는 게 뭐냐면 믿음을 갖는 거죠. 이 믿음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믿음은 어디서 온다고 되어 있느냐면 로마서에 있는 말씀에 보면 들음에서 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들어야 돼요. 근데 그 듣는 건 뭘 들어야 되느냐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자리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하고 지속하고 계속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계속해야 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뭐가 되느냐 하면 이 거짓 선지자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고 교회를 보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는 이 주의 강림하심에 대한 이 거짓 선, 선지자들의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반박하는 베드로의 이야기를 또 함께 읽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다. 잘 생각하십시다. 그래서 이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 신앙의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말도 있어요, 여러분. 역사를 잊어버린 민족은 망하는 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들을 잘 살펴서 그 시간 위에 우리가 오늘 서 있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역사도 잘 알아야 되겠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도 잘 살펴서 오늘 내 믿음의 길을 더욱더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